단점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달리기 시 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최근 유행하고 있는 스타일의 러닝 이어폰 디자인을 가진 HAYLOU Airfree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2만원대라는 놀라운 가격을 가지고 있고요. 귀를 막지 않는 오픈형 이어폰인데요. 20km 야외 달리기를 하면서 장점, 단점을 확인해 봤으니 잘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제가 앞으로 스마트워치와 마찬가지로 러닝 이어폰도 엑셀표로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 기대 많이 부탁드리고요. 구독 아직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디자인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HAYLOU Airfree 충전 케이스는 그립감이 좋은 부드러운 라운딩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아하는 디자인은 아닌데요. 2만원대 제품이니까 용서가 되는 디자인입니다. 덮개는 유광으로 포인트를 주었고 하단부는 무광으로 투톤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색상은 블랙, 실버, 퍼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블랙과 실버 색상을 확인해 봤습니다. 블랙 충전 케이스는 윗부분이 거울과 같은 유광의 덮개로 되어 있고요. 하단은 무광 블랙입니다. 실버는 상단부가 크롬 실버로 되어 있고요. 하단부는 무광의 실버 색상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 경계선은 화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덮개 윗면에는 HAYLOU 이니셜이 새겨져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범용성이 좋은 USB-C 충전 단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2만원대의 저렴한 제품이지만 전면에 스마트 LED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유닛을 뺐다가 장착하면 충전 케이스의 배터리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좌우 유닛이 제대로 충전이 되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대박이죠. 참고로 현재 다양한 블루투스 이어폰들이 이런 충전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데 사용하다 보면은 이어폰 한쪽이 제대로 센서에 부착이 안 돼서 충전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시각적으로 그 부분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덮개를 열면 디스플레이 정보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 제품 꼭 유닛을 충전 케이스에 넣을 때만 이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배터리 상태를 확인하려고 하면은 이어폰을 살짝 뺐다가 넣어야 하는 그런 불편함은 있습니다. 그리고 덮개를 오픈하면 클립 형태의 디자인을 한 earbud를 만날 수 있습니다. 마그네틱이 적용되어 있어 가까이 가면 찰칵 달라붙어서 안정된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유닛 디자인은 귀에 걸 수 있는 귀걸이 같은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디자인 아닌데요. 사용해 보니까 디자인을 넘어서는 확실한 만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부분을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귀 안쪽에는 구슬 형태의 원형볼이 들어가는 형태고요. 바닥면을 보면 스피커 홀이 있습니다. 지향성 오디오 기술이 들어가 있어서 귀를 막지 않고도 소리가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귀 뒤쪽에는 사각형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뒤쪽 가운데 튀어나온 부분은 터치 센서가 있습니다. 플레이 정지, 다음 곡, 이전 곡, 저지연 모드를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귀를 이어주는 라인은 부드러운 TPU 소재로 되어 있고요. 우수한 복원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귀에 장착할 때 살짝 벌렸다가 장착을 하면 됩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음질은 어떤지 궁금하시죠? 2만원대 제품이지만 음질이 아예 안 좋다면 사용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제품 음질이 꽤 좋습니다. 오픈형 이어폰이지만 이 정도면 소리 괜찮다 할 정도로 만족스러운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물론 커널형 이어폰에 비하면 당연히 부족하지만 오픈형 이어폰이라는 걸 감안했을 때 정말 만족도 높은 사운드를 들을 수 있다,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사운드 크기도 궁금하시죠? 조용한 곳에서는 당연히 잘 들리겠지만 달리면서 들으면 소리가 안 들리지 않을까 걱정하실 텐데, 제가 야외 20km 달리기를 하면서 느낀 바 소리도 크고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사운드 누출 될까요? 오픈형 이어폰이라서 아무래도 외부로 소리가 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제품은 지향성 오디오 기술이 들어가 있어서 거의 사운드 누출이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앱을 보면 사운드 누출 방지 옵션이 있는데요. 사실 이걸 껐다 켰다 했다고 해서 달라지는 부분은 느끼지 못했는데 외부로 소리는 거의 유출이 되지 않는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착용감 궁금하시죠? 이 제품의 경쟁력은 착용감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나의 유닛 무게가 4.9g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착용하고 있어도 이게 착용하고 있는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가볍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귀를 막는 구조가 아니다 보니 장시간 착용해도 좋고 또 달리기를 할 때도 귀에 무리를 주지 않아서 좋습니다. 그리고 거친 움직임에도 절대 빠지지 않는 구조입니다. 안전하고 안심하고 달릴 수 있는 이어폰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통화 품질도 괜찮습니다. AI noise canceling 기능이 들어가서 깨끗한 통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시간은 제조사는 완충 후 약 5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충전 케이스 사용 시 약 28시간이나 사용이 가능하다고 했는데요. 제가 야외 20km 달리기를 할 때 배터리가 90%였는데 약 2시간을 달리고 난 후 배터리를 보니 20% 정도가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길어봤자 2시간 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일상 속에서 사용했을 때도 3시간 정도까지는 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좋은 점은 충전 케이스에 넣으면 빠르게 충전이 가능해서 충전을 바로바로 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연결 안정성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은 저렴한 가격이지만 블루투스 5.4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더욱 안정된 연결성을 갖추고 있는데요. 평상시 집에서 사용할 때는 끊김 현상은 없이 잘 들을 수 있었는데 제가 야외 20km 달리기를 해보니까 간헐적인 싱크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한쪽 소리가 밀리거나 끊어지는 현상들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 제품의 가장 큰 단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멀티 페어링을 지원합니다. 두 대의 제품을 동시에 연결해서 자유롭게 옮겨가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은 좌우 터치 센서가 있어서 더블 탭을 하면 플레이 정지를 할 수가 있고요. 트리플 탭을 하면 오른쪽은 다음 곡, 왼쪽은 이전 곡으로 갈 수 있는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길게 누르면은 저지연 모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앱에서 개별 설정이 가능하니까 자신이 자주 사용하는 기능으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달리기 중에는 제가 사용해 보니까 터치 컨트롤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터치 영역이 작기 때문에 터치를 하는데도 불편하고 반응이 즉각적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조금 아쉬움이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저렴하지만 앱도 지원합니다. 현재 배터리 상태도 확인할 수 있고요. 게임 모드 설정, 소리 누출 방지 설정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사운드 설정도 지원해서 취향에 맞게 사운드를 선택해서 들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음악 기능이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백색 소음을 들을 수 있게도 지원을 합니다. 집중력이 요구될 때 활용하시면 좋은 기능입니다. 자, 그럼 누구에게 좋을까요? Haylou Airfree는 가볍게 러닝을 할 때 확실히 만족도 높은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집이나 회사 등 소통이 필요한 공간에서 활용하기가 좋은 이어폰입니다. 귀가 오픈되어 있으니까 음악 감상을 편하게 하면서도 주변 사람과 자유롭게 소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굉장히 좋은 이어폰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귀를 막고 공부하면 부모님이 불러도 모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리고 청각 건강에도 좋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오픈형 이어폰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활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단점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달리기 시 간헐적인 싱크 밀림 현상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 제품의 가장 큰 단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터치 컨트롤이 편하지 않다. 그리고 사용시간이 길지는 않다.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2만원대이기 때문에 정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이어폰이니까 잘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